안녕하세요, 장예원입니다. B대면 런칭쇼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따끈따끈한 new 모델 더 뉴 파이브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 가운데 더 파이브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겁니다. 인지도가 굉장한데요. 그 이유는 잘 만든 자동차인데 인기까지 많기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카레이서 및 자동차 저널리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강병휘입니다. 더 뉴 파이브의 인기는 우리나라에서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차가 바로 더 파이브 모델이거든요. 그런 더 파이브가 드디어 팔 세대 모델 더 뉴 파이브라는 새로운 모델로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자, 저희를 이 감싸고 있는 다섯 대의 모든 trim의 더 뉴 파이브 모델들 보이시나요?
와, 너무 멋지네요, 진짜.
그렇죠. 아, 정말 보기만 해도 두근거리고 빨리 타보고 싶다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사실 이 멋진 모델을 만나는데 우리가 아무 데서나 만날 수 없잖아요. 한독모터스의 아주 특별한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설립된 BMW 프리미엄 출고 전용 공간인 딜리버리 센터입니다.
사실 우리가 자동차를 계약하고 처음 차를 막 인도받을 때 그때 그 설레임, 그 기쁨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진짜 그날만 기다리죠.
그렇죠. 특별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국내 유일 아시아 최초로 지어져 있는 비엠더블유의 딜리버리 센터입니다.
아, 가장 설렘 가득한 공간이 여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럼 더 뉴 파이브 만나러 가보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파이브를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익스테리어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면 더 파이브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 오묘하게 좀 섞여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공존, 이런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오, 오,
절묘하게 일 세대부터 기존 칠 세대까지의 더 파이브 시리즈들의 모습들이 곳곳에서 다 드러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오, 신기하네요.
네, 정말 신기하죠? 누가 보더라도, 그리고 가까이에서 보든 멀리서 보든 정말 딱 한눈에 아, 저 차는 바로 더 파이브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완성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아마 그 포인트는 일단 전면부에 있는 것 같아요. 사실 BMW 하면 많은 분들이 kidney grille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더 뉴 파이브에서는 또 느낌이 다릅니다.
이 kidney grille은 일 세대 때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디자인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이게 크기가 점점 커지면서 미래형, 최신형 BMW 이미지로 오는 것도 사실이에요.
오.
그런데 이번 팔 세대 더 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iconic glow라고 해서 커진 그릴의 외곽선으로 포인트 조명이 들어옵니다.
와, 밤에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Kidney 그릴이 이제는 디자인적인 요소로서 기능하는 게 더 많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의 조명으로서도 역할하는 통합적인 디자인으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 앞쪽에서의 변화뿐만 아니라 이 측면 실루엣에서 찾을 수 있는 변화들도 음. 많이 있습니다. 옆쪽으로 오게 되면은 라이트에서부터 시작해서 뒤쪽까지 날카롭게 획을 하나 긋고 있는 이 캐릭터 라인, 더 파이브의 어떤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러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좀 더 뒤쪽으로 와서 보시면 BMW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는 아주 전통적인 호프마이스터 킹크라고 하는 라인입니다. 얼마나 자부심이 높으면 이제 모델명을 최초로 넣어줬어요.
그러니까요.
이 부분만 딱 보면 아, 이거는 파이브만의 고유한 라인이구나라는 걸 알아볼 수 있는 이러한 상징이 들어갔다고 보면 되겠죠.
꺾이는 이 라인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호프마이스터 킹크 위쪽으로 남는 이 세 번째 기둥, 우리가 C-pillar라고 부르는데요.
아.
기존의 오 시리즈들과 비교하면은 훨씬 더 얇게 처리가 돼서 과거의 자동차들의 느낌들을 올려주는 이러한 역할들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수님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어디에 좀 포인트를 뒀는지 이해가 쏙쏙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후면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파이브의 디자인 변화, 이 뒤쪽에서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모던하면서 또 약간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동시에 아우르고 있는데 과연 비결이 뭘까요?
네. BMW 더 파이브 같은 경우에 L자형 테일라이트 그 디자인이 있잖아요. 특유의 모양.
맞아요. 네.
여기를 좀 더 슬림하게 다듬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보이는 범퍼, 과감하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좀 모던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 와, 정확하게 보셨는데요. 자동차 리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뭐 많이 했기 때문에 준 자동차 전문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세대의 파이브 시리즈의 특징이 엔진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완전 전기차까지가 같은 플랫폼에 다 공유되다 보니까 어떤 차는 머플러가 있고 어떤 차는 머플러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뒷범퍼 디자인이 아예 머플러를 숨겨버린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디퓨저 형상의 공력, 어, 효과를 줄 수 있는 이러한 디자인까지 한데 어우르게 됐습니다.
아. 음. 와, 엄청나네요, 진짜.
네.
우리 뒷부분 후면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 더 파이브 시리즈의 외관 디자인을 살펴볼 때 뭔가 차가 좀 많이 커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
전장은 거의 십 센티미터가량 늘어났고요.
휠베이스가 약 이십 밀리미터 정도 늘어났어요.
오.
폭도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이 전고도 삼십오 밀리미터가 커졌기 때문에 한두 세대 전에 세븐 시리즈의 크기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좀 커졌고요.
네.
결과적으로 실내 공간도 그만큼 더 넓게 빠질 수 있는 구조를 갖게 됐죠.
제가 지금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도 일단 높이가 높고 다리 부분이 좀 넉넉해가지고 앉는데 편안함이 있더라고요.
음. 그쵸. 음. 사실 단순히 우리가 수치가 커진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실내에 들어와 있는 어떤 소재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 시트가 우리 몸을 받쳐주는 형상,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도 많았기 때문에 지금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착장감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해당 사항은 아니지만 우리 오이공아이나 오이삼디 같은 모델에는 이번에 베간자라고 하는 기존의 가죽 시트만큼의 퀄리티를 보장하는 비건 가죽이 나오면서 팔 세대 더 뉴 파이브에 새롭게 도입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열을 살펴봤는데요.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사실 진짜 이번 세대의 큰 변화는 전 인테리어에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진짜 그 내부 인테리어 중요시하거든요.
음. 어, 일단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거는 아무래도 이 커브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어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저도 제일 먼저 눈에 좀 들어왔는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 그리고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십사 점 구 인치예요.
음. 오.
이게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돼가지고 약간 몰입감을 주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휘어져 있는 만큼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음.
주행 중에 이 터치를 향해서 손을 뻗었을 때 이 팔 길이에 따라서 쭉 이렇게 일정하게 화면들이 꺾여져 있기 때문에 저 가장자리에 갔을 때 더 멀리 이렇게 뻗어야 되는 이런 문제점이 사라지게 된 거죠.
네. Operating system도 볼까요?
이 오에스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에 비엠더블유가 또 아이오에스를 기존 팔 점 영에서 팔 점 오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그동안의 불편한 요소였던 것들을 거의 다 해소를 하고 아주 직관적으로 쓰기 편한 형태로 인터페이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쓰는 거랑 가장 비슷한 느낌의 유아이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Quick Select라고 해서 사실상 물리 버튼이 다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우리가 꼭 필요한 버튼들은 바로바로 넘어다닐 수 있는 버튼 구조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BMW 오에스에서는 없었던 뭔가 흥미로워 보이는 메뉴들이 추가가 된 것도 사실이에요.
맞아요.
게임 기능이 하나 들어갔어요. 저거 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제가 게임을 하고 싶어서가 절대 아니고 <laughs> 요거 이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그냥 알려드리기 위한 목적인 거죠.
예. 그럼요. 저는 절대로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알려드리려고.
정말로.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면은 어? 큐알코드가 있네요?
각각의 스마트폰을 연동시켜서 게임 패드처럼 쓸 수 있는. 한번 해볼까요?
아, 해볼까요?
네. 자동차 게임 한번 붙어야죠. 어? 아, 이걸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운전해서 가는 거예요?
오! 어, 맞아요, 맞아요.
헉, 진짜?
헉, 대박이야.
이렇게 움직인다고?
네.
너무 진심으로 하지 마세요.
오케이.
저, 나 꼴등인 것 같은데? <laughs> 사운드가 엄청 입체적인 거 알아요?
아, 엄청나네요.
이 총소리가 이렇게 지나가요.
제가 이런 자동차 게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시간 가는지 모르겠다.
와!
<laughs> 어!
안 돼. 어, 피니시! 와!
완패입니다, 완패.
여러분, 카레이서 별거 없네요. 확실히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배터리 충전할 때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수월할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하나 더 볼 게 있을까요?
새로운 스티어링 휠의 이런 어떤 그 그립감, 계기판 사이로 보여지는 이 면적의 확보, 이런 부분들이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잘 갖추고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진...
그리고 약간 좀 여심을 잡는 요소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여기 색깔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상급의 세븐 시리즈에서 먼저 선보였었던 인터랙션 바라는 기능인데, 이제 이게 더 파이브에도 새롭게 수여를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my mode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섯 가지 정도 되는 이러한 모드들이 있는데, 요걸 변경할 때마다 차 내부의 모든 분위기가 다 바뀌어요.
분위기, 색 조합이 되게 감각적인데요?
음,
무조건 여심을 자극할 수밖에 없는 포인트네요.
그렇습니다.
선수님, 저희가 그 디자인 안팎으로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여기서 좀 가장 마음에 드는 걸 꼽아서 우리 제작진의 투표를 받아볼까 합니다.
네.
누가 더 약간 <laughs> 포인트를 잘 잡나 어, 살펴보는 건데 어떤 게 좀 인상적이셨나요?
어, 알겠습니다. 저는 하나만 고른다고 하면 이 뒤쪽에 새로워진 C-pillar 쪽의 형상 있잖아요.
아,
이 더 파이브의 숫자가 박혀있는 호프마이스터 kink, 그리고 그 뒤로 정말 옛날 BMW 오마주를 하듯이 얇게 떨어지는 이 부분의 디자인을 저는 꼽고 싶습니다. 자, 예원 씨가 만약에 하나 고른다면은
아무래도 여성 드라이버들이 또 좋아할 만한 포인트가 있어서 그걸 한번 꼽아봤는데 아까 얘기하셨던 이 앞쪽에 Iconic Glow, 밤에 야간 주행할 때 되게 예쁠 것 같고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음, 네. 아, 맞아요. 네.
선수님이 마음에 든다 하는 우리 제작진분들은 좋아요를 들어주시고 저의 이 Iconic Glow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은 하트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자, 한번 그러면은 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Iconic Glow는 이름 그대로 더 파이브에서 진짜 iconic한 포인트라는 거는 뭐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셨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멋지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이번에 신형 팔 세대 더 뉴 파이브를 보니까 확실히 그 격세지감이라는 이 단어가 딱 떠오르면서 계속해서 안주하지 않고 좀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는 BMW 행보를 바로 이렇게 목격하는 이런 느낌이라 굉장히 좀 설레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차 바꾸실 건가요?
아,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laughs> 선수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엔티피입니다.
이엔티피?
엔티피라고도 하더라고요.
오.
사실 이 이엔티피 성향은 유쾌한 성격에 <laughs> 개념을 배우고 탐색하는 것을 즐기면서 개방적이고 유연한 사고의 소유자.
아. 네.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유쾌한 사람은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예원 아나운서님의 엠비티아이는 뭔가요?
<laughs> 네. 저는 진짜 할 때마다 계속 이게 나왔거든요.
네.
인프제라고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아이요?
네.
일단? <laughs> 진짜요?
<laughs> 우리가 두 번 봤기 때문에 친해진 거예요. 인프제 같은 경우에는 좀 내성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스타일이라고 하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꼭 참는다고 해요.
어.
생각해보니까 좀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지금 저랑 방송하면서도 많이 참고 있다는 뜻인가요?
여러 번 참았죠. 엠비티아이를 물어본 이유가 있어요.
음.
이거에 따라서 맞는 성향의 차를 고를 수 있다고 해요.
더 뉴 파이브가 다양한 트림, 여러 가지 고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다 보니까 원하는 차량이 뭔지 딱 맞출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저한테 맞는 차종이 뭔가요?
제가 자신을 드러내기 좋아하는 E잖아요.
네.
스포츠카나 고급 세단. 미래지향적이며 변화와 다양성 있는 일을 추구하는 N. 이 경우에는 전기차.
맞아. 어.
뭐 스포츠카, 뭐 고급 세단, 전기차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고
그렇죠. 음. 어, 좁혀집니다. 그렇게 해서 나오는 모델은 어떤 모델이죠?
있죠. 이엔티피 성향의 차는 고성능 전기차인 BMW i5 엠 육십입니다.
음. 아, 제가 필요한 요건들이 다 들어가 있기는 하네요.
음, 그쵸.
오, 그 아이엔에프제이에 맞는 차종, 그건 어떤가요?
네. 제가 선수님과 다르게 엠비티아이 I하고 J가 들어가 있잖아요.
다 다른 거 아니에요? N 빼고는? 우리는 공통점이 거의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네. 거의, 거의 다른 것 같은데 종합해보면 BMW i5 eDrive 사십이 인프제에 어울린다고 합니다.
네, 단극이네요. 딱 들었을 때 어, 예원 아나운서랑 되게 잘 맞는 조합이다라는 느낌이 그냥 직관적으로 오기는 왔어요.
네. 그래요?
이 i5 eDrive 사십 같은 경우에는 진짜 친환경적이면서 되게 조용하면서, 네.
오, 맞아요. 엄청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맞긴 하네요.
야, 신기한데요, 진짜?
네.
엠비티아이로 고르는 자동차의 성향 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그래도 일단 자동차는 타봐야지 제대로 그 맛을 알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저도 너무 빨리 타보고 싶습니다.
자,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빨리 차를 타러 한번 나가보실까요?
음. 와! <laughs> 어, 역시! 와! 와, 대박이다. 스포츠 모드죠?
스포츠 모드고요. 지금 이 차는 현재 뉴 파이브에서 나오는 모델 중에 사실 가장 강력한 모델이거든요. 최고 출력, 합산 출력이 육백 마력을 넘습니다.
엄청 시원하게 나가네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팔십일 점 이일 킬로그램 포스 미터이기 때문에 오이공 아이라고 하는 가장 낮은 그 출력의 엔진보다 두 배 이상의 힘을 여전히 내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음.
그리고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성능이 삼 초대예요.
와!
미친 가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엄마!
미친 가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제가 진짜 차 같이 많이 타봤잖아요. 근데 이거는 다른 게 느껴져요.
네. Another level이에요.
네.
네. <laughs> 자, 이 인터랙션 바가 생기면서 보통 자동차에는 보여야 되는 요소가 안 보이는 게 하나 있어요.
그거 없는 것 같아요. 통풍 고?
어! 맞아요. 디자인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벤트들을 안 보이게 다 감춘 거예요.
맞네. 근데 그게 가능해요?
깔끔하죠. 사실 이 미묘한 틈들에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아, 여기 요런데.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바람 방향을 이렇게 바꾸는 거는 따로 스위치가 또 마련이 되어 있죠.
와, 근데 없으니까 깔끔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물리적인 버튼도 사라졌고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바뀐 느낌인 거죠.
아. 그리고 또 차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비게이션입니다.
맞아요.
전 그거 없으면 못 다녀요.
이 수입차 내비게이션 중에 BMW가 가장 쓰기 편한 거 이미 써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있는 공공연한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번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자세한 길 안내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충전이 필요할 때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충전소를 찾아주는 그런 기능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여기 보니까 충전소 표시가 있네요.
맞아요. 곳곳에 이렇게 전기 플러그 표시가 다 있잖아요.
음.
내가 가고자 하는 경로상에서 빨리 충전할 수 있는 곳, 이런 것들을 찾아주는 기능까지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이 차를 제가 지금 잠깐 타보면서 느끼는 굉장히 좀 큰 차이점은 승차감인 것 같아요.
음.
중형차급의 승차감이라기보다는 세븐 시리즈급의 어떤 그런 승차감을 중간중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요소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승차감과 스포티함, 양날의 검 같은 그 두 가지의 요소들을 동시에 잘 추구하고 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즘은 확실히 기능도 다양해지고 운전자를 위한 모드들이 좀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단 저희가 출발부터 굉장히 좀 특별한 이 장소 한독의 딜리버리 센터에서 출발하면서 한껏 분위기가 달아올랐는데 역시 파이브 시리즈 타보니까 한마디로 명불허전.
음. 음.
그동안에 파이브 시리즈들이 해야 되는 그 모든 장점들을 그대로 갖추면서 이제 심지어 약간 세븐 시리즈가 하던 그 장점들까지도 조금 더 가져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시승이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궁금한 건 가격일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더 뉴 파이브 시리즈 사실 가격대가 굉장히 좀 다양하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트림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의 예산에 맞는 차량들을 가까운 한독 전시장에 찾아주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또 여러 가지 프로모션 혜택들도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영상을 보셨다면 꼭 한번 가까운 한독 모터스 전시장 찾으시면은 친절한 에스씨의 설명까지 들으면서 바로 계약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BMW 모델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강병휘 선수와 함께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